자, 교육용으로 또 봅니다. 포스코퓨처엠 지난번에 한번 에코프로 BM 교육용으로 들어갔다가 뭐 당일날 손절하고 나온 뭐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만, 일단은 포스코퓨처엠의 경우에도 일단 떴어요. 930에 떴기 때문에 뭐 어찌 보면 2400개 중에 유일한 거죠. 물론 시가총액 1조 이상짜리 250개 종목 기준에서 놓고 보는 게 맞습니다만, 전체 종목 기준에서도 없어요. 지금 탈퇴 진입, 뭐 진입에 잠시 하림이 진입, 또 한미글로벌이 진입 탈퇴 뭐 왔다 갔다 하고 있고, 그리고 뭐 혼란스럽게 움직이고 있는데, 뭐 현대바이오도 진입된 이후에 매도 탈퇴 신호가 나왔고요. 근데 포스코퓨처엠의 경우는 우리는 이제 2차전지 기준에 LG화학의 설정 범위를 가지고 있고, LG화학이 48만 5천 원 넘기면 2차 매수 사인을 내보낼 거예요. 2차 전지 조정의 연동폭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일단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승기가 굉장히 크게 잡혀 있죠. 크게 잡혀 있으면 뭐라 그랬어요? 전통에너지, 예? 2차 전지가 아닌 친환경이 아닌 전통에너지, 석유화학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강력한 긍정적인 정책이 쏟아져 나오죠. 바로 뭐 탄소 배출권 바로 파기시켜버리고, 그러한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형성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 그 LG화학 쪽의 기준을 48만 5천 원이면 추가 편입의 5%의 기준을 잡고 대처를 할 겁니다. 그러면 결론은 나왔죠. 2차 전지 그렇게 악을 쓰고 정책주라고 처음부터 말씀을 드렸고, 처음부터 정책주의 기준에 펀더멘탈이 뒷받침되지 않은 제한적인 종목군들이다라는 표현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익 실현 범위를 명확하게 고점에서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어? 차익 실현의 기준을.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의 기준은 포스코퓨처엠의 기준을 교육으로 지난번처럼 1%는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뭐 30만 원 기준에서 한번 들여다볼 수 있겠습니다라는 정도의 표현을 했단 말이에요. 대신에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뭐 2%로 잡고 두 번 분할 매수할 거니까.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낙폭과 대주 한번 잡아봐야지. 아니, 신고가 나오는 종목을 잡으시면 되죠. 그렇게 하고 포스코퓨처엠이 30만 6천 원일 때 지금 매수 신호가 나오는 거예요. 사실상 30만 6천 원일 때. 그러니까 뭐 그 밑에서 저가에 잡혔다? 저가로 내려오는 순간 얘는 매수 신호가 끝나는 거죠. 안 들어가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계속 요자락에서 왔다 갔다 진입, 재진입, 탈퇴 뭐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라고 하면 재진입 기준이 여기서도 뭐 30만 6천 원이었을 것 같아요. 어찌됐든 신규 1% 편입. 그렇게 하고 추후 1에서 3% 등락 범위에 1% 추가. 그렇게 해서 2%. 완전히 기계적으로만 대처를 하겠다. 신호에 떴으니, 응? 뭐 낙폭과대뿐이 더 있어? 응? 성장성? 지금 그 보도자료고 좀 뭐 저쪽 작업을 하고 있긴 하지만은 보도자료를 하나 찾아주세요, 나중에. 어떤 걸 찾아주냐면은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지금 현재 지지율, 트럼프 대통령 지지율 이런 부분 있죠. 그 부분 좀 찾아서 올려주세요. 그렇게 해서 이쪽의 경우에는 뭐 LG화학이 40만 5천 원의 매수 잔량이 들어오면 들어갈 거고, 포스코 퓨처엠의 경우는 지금 30만 6천 원, 뭐 조금 살짝 올라가 있습니다만, 그렇게 하고 뭐 LNF의 기준도 설정이 돼 있는데 우리 기준에서는 뭐 어찌됐든 포스코 퓨처엠부터 들여다본다. 그렇게 해서 설정을 잡겠다. 이렇게 기준을 잡아드립니다. 그렇게 하시고 현재 기준에서 이제 V1000 사실 볼 시점이 돼 있는데 V1000에도 동반적으로 떠져 있습니다. 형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930으로 유지를 할 거냐 V1000을 볼 거냐 했을 때 일단은 수식에 맞게 V1000으로 움직임 잡아드리고, 그렇게 하고 또 여기서 이제 그 설정 범위 잡은 상태에서 충분하게 개별 매매 기준 대처하실 수 있겠죠. 근데 이제 검색기를 활용을 해서 조금 전에 현대바이오가 어떻게 됐어요? 검색식에서 탈퇴 신호가 나왔죠. 그렇게 될 경우에는 당연히 차익 실현. 나 들어가자마자 탈퇴 신호 나왔어. 그러면 평균 단가 3%. 평균 단가 3% 넘겼어. 그러면 안타깝지만 손절. 그 기준이 명확치 않다면 그렇다면은 편입 설정 범위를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발송을 하겠습니다. 발송을 하고 2차 전지도 매수안을 내내 기계적으로 대처한다 그랬어요. 3개월 정도의 기간 조정을 거쳐야 된다. 가격 조정은 당연한 거고, 그게 이제 3개월째 접어들고 있죠. 딱 3개월이죠. 7월 26일 이후에. 그러니까 과거 데이터를 전혀 무시할 수만은 없어요. 과거 데이터의 흐름대로 상당 부분이 일정 범위가 움직여준다 라는 부분을 꼭 염두에 두시고, 그렇게 해서 포스코 퓨처엠의 흐름 나도 매수하고 싶어요. 1%. 우리가 만약에 접근 범위 설정한다면 포스코퓨처엠으로 들어간다 그랬죠. 왜냐하면 나머지 쪽은 펀더멘탈 자체를 구현해서 잡기가 어렵고요. 그리고 우리는 사실상 여기서 바닥입니다 이렇게 설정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 4분할의 기준도 설정을 해서 다 설명을 드렸죠. 요 4분할 차트 놓고 보시면은 기술적으로 다 그 움직임이 나와 있던 위치였었단 말이에요. 거래대금 자체가 없는데, 예? 거래대금 자체가 없는데 이 부분을 뭐 사실 들여다본다라는 자체 무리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거래가 터져야 돼요. 앞전의 거래처럼 저런 거래가 터지겠느냐? 아니, 앞에도 터졌는데 저 거래가 안 터지고 무슨 가격 반발력이 나온다라고 보세요. 그러면 지금은요. 지금의 기준에서 설정해드리는 범위는 이 흐름이 요 정도 범위까지 이제 뭐 한번 뭐 욕심을 내보자. 지금 30만 8천 원이니까 뭐 요 정도 범위, 예, 절반, 오케이. 예, 그렇게 해서 말 그대로 이제 추세가 완전히 전환이 된다라고 확인이 되면은 모를까. 지금 범위에서는 뭐 말 그대로 가격 반발력이고, 우리 입장에서는 뭐 가지고 계신 분들께 죄송합니다만 뭐 세 달째 악을 쓰고 말씀을 해드렸으면 됐지 뭐 더 이상 제가 격식을 차릴 이유는 없을 것 같고, 예, 결론적으로 우리는 뭐 즐기는 거죠 뭐. 우리는 단일주도 없는 상태에서 지금 현재 기준에 이제 막 편입 설정 범위를 가져가는 거니까 우리는 즐기는 거죠. 뭐 안 되면 말고 뭐 우리가 뭐 여기서 매달릴 일 있나? 뭐 이렇게 기준을 설정해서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렇게 해서 포스코퓨처엠의 검색기에 떠 있으니까 기계적으로 본다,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검색기에 떴다, 난 기계적으로 보겠다. 거래가 수반됐다, 거래가 수반되고의 흐름이다. 난 그래서 기계적으로 보겠다. 거래대금에 LNF도 있고 포스코퓨처엠도 있는데 포스코퓨처엠이 800억이다. 그쪽이 유리해서 나는 그래서 뭐 들여다보겠다. 그쪽의 기준으로. 됐죠? 그렇게 해서 일단은 쉽진 않습니다만, 뭐 쉬운 게 어디 있겠어요. 종목별로. 쉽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뭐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고 대처하는 기준을 설정을 하고요. 그리고 이 부분의 4분할 부분을 이제 좀 빼고 깔끔하게 보면서의 기준을 또 설정해서 볼게요. 주봉으로 볼까요?
주봉 기준에서 이제 결국은 일봉에서는 역V자형이 가파르게 나오지 않아요. 지금 이렇게 보면 사실 처음에 이제 붕괴된 거 말고요. 그러니까 주봉이나 월봉으로 보면은 아, 결국은 그 먼 기간의 흐름이 다 그렇게 됐구나. 그러니까 18만 원까지 사실 내려오더라도 이상할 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건 뭐 악담을 하는 게 아니에요. 펀더멘탈 자체가 없었고 여기서 움직임이 나왔던 이유는 여러분들이 아시잖아요. 지금 뭐 트럼프 대통령과 바이든 대통령과 그러니까 미국의 대선 기준 설정 범위에서 친환경에 대한 부분, 그리고 전기차의 부분, 그리고 이때는 시장의 강세에 연동된 부분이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나서의 이 overshooting 자락은 미국의 테슬라도 안 움직이는데, 테슬라 여기 정점이거든요. 안 움직이는데 2022년 하반기, 그러니까 이제 7월 28일 날 대규모 수주 공시. 근데 그것도 펀더멘탈적인 부분을 저평가로 인식을 잡을 만한 흐름까지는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런 흐름 속에서 뜬금없이 22년도 하반기에 이제 폐배터리 얘기 나오고, 그러니까 IRA 폐배터리 그 부분에 대한 내용들이 겹쳐지면서의 흐름이었거든. 결론적으로 아이고, 진입을 누르고 참 아쉽게도 저기를 안 눌러놨네. 바보같이 플레이를 안 눌러놔가지고 일단 뭐 상관없습니다. 지금 기준에서 추가적으로 변동성이 좀 더 나와 있는 상태예요. 분봉 좀 더 볼 거고요. 그래서 요 자락까지 열어놓는 겁니다. 열어놓는데 혹시라도 가격 반발력이 이쯤에서 한번 나와줄까? 그 정도에 대한 기대 요인이죠. 명목 가격. 우리도 이제 요 자락에서 요 자락이잖아요. 요 자락에서 차익 실현하고, 여기서 차익 실현을 하고 얼마나 행복해요. 요 꼬리에서 전량 차익 실현을 하고, 그리고 이제 요 자락에 재편입을 한 상태에 아주 뭐 끝내주는 수익 범위를 잡아냈으니까, 뭐 공식적으로는 53만 원이지만은 실질적으로 뭐 그 이상에서 차익 실현들을 하셨죠. 그리고 나서 이제 요 범위인데 여기서 이제 우리는 한번 건드려 볼 수 있는 위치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 달에 혹시라도 거래가 터져주면서 움직이면 모를까. 지금 기준에서는 뭐 막연한 거죠. 얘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이슈 범위에 의해서 그냥 뭐 찔끔 움직였다 이 기준인 거지, 사실상 이러쿵저러쿵의 내용이 없어요. 제한적이에요. 그냥 심리적인 면이 월등히 컸었다라는 걸 재차 인지하고 인식하고, 그리고 오늘 기준에서는 이제 분봉으로 한번 들여다볼 수 있다 정도 수준에서 설정 범위를 잡고, 지금 2차 전지의 가격 반발력이 있어서인지 <clears throat> IT 쪽에 삼성전자, 하이닉스 눌리고, 그리고 소부장 쪽도 눌려 있어요. 눌려 있는데 뭐 눌렸다라는 표현이 어울릴 수준이죠. 그리고 얘도 아직까지는 뭐 거래대금 그렇게 아주 월등하지는 않습니다. 3조씩 터졌던 종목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뭐 분봉 기준에서 1분봉으로 보기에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 제한적인 부분이 있고, 이렇게 5분봉으로 해서 놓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굳이 안 잘라드리고 이렇게 볼게요. 종목 검색기 기준에서 여러분들이 검색기 기준에서 이렇게 보시는 설정 범위. 그래서 포스코퓨처엠이 사실 30만 6천 원에 매수 포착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뭐 지금 기준에서도 잠시 꺼놨다가 다시 들어가면 여기가 이제 스타트 자리로 잡힙니다. 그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요 수식은 바뀌지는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그런 맥락에 좀 놓고 보시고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크게 뭐 무리는 없겠습니다. 저도 모의 계좌 기준에서 진입 범위를 한번 설정을 잡아볼게요. 그렇게 해서 실질적으로 거래가 잘 형성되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포스코퓨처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로 해놓고 뭐 풀로 넣어놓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그렇게 해서 일단은 결과물을 손절을 할지, 요 이제 가상계좌 5억 계좌로 해서 지금 5억 6,400인데 가상계좌 넣어놓고 한번 들여다볼게요. 그렇게 해서 딱 지금 이제 진입 신호가 맨 처음에 나왔던 범위, 우리 기준에서 30만 6천 원의 진입 신호가 딱 나왔었어요. 그 범위에 똑같이 지금 놓여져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설정 범위 잡아가고, 30만 6천 원이 없어지면 어떻게 돼요? 30만 6천 원이 없어지면 없어져요. 그럼 우리는 30만 6천 원의 매수인을 내보냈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30만 6천 원의 매수인을 내보냈고 거기서 진입 탈퇴 신호가 계속 왔다 갔다 한다. 그럼 편입하고 유지하면 되잖아. 그죠? 편입하고 유지하고 두 번째 매수를 할지, 두 번째 매수를 할지 아니면 손절을 할지, 지난번처럼 1% 들어간 거, 아 이거 아니다, 너무 과도하게 밀린다, 손절을 할지, 그렇게 이제 기준을 잡아서 대처를 할 겁니다. 자, 그렇게 놓고 보시고, 어이구, 한미반도체 또 변동률이 확장이 됐는데, 일단은 녹화 마무리하고 나서 들여다보고, 여기도 지금 고점 대비 조금 미끄러져 버렸어요. 다시금 수급 범위 보고 대처의 기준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외부에 계신 분들은 아, 나도 검색기 있으면은 뭐 변동성 종목 들어가기가 참 편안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 또 주력주에서도 그런 흐름이 나오죠. 네이버에서 윤정두 검색하시고 공식 홈페이지 이렇게 찾아오시면 메인 화면에 뭐 교육 강의부터 해서 교육 강의 안내 차분하게 또 드릴 거예요. 추후에. 그리고 930 수식에 관련된 강연회, 그리고 뭐 VIP 이렇게 해서 전화번호 밑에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전략 부분 포스코퓨처엠 올려드리고요. 지금 <clears throat> 매수 사인 내드리고 30만 4,500원, 30만 5,000원 공방 벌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쉽진 않아요. 근데 일단은 검색기에 포착이 됐다라는 쪽에 기준을 잡고 교육용으로 접근한 겁니다. 그리고 LNF는 지금 일단은 유지되고 있는데 우리 입장에서는 포스코퓨처엠 쪽으로 만에 하나 다음번에 또 들여다보더라도 전체 2차 전지를 보더라도 첫 번째 기준은 누구요? LG화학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LG화학을 이제는 화학주로 봅니다. 그렇게 해서 정책적인 기준에 지금 미국 민주당 쪽의 승기가 누구로 잡혀요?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로 잡히고 격차가 좀 벌어지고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2차 전지 정책적인 부분으로 보시고, 그 다음에 오히려 LG화학의 기준 정책적으로 보시고, 석유화학 업종에 대한 강력한 규제 완화, 그런 부분을 긍정적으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